저희 더유제약 대표 제품으로는 일반 의약품으로 되어 있는 미녹시딜 성분의 외용제가 있는데요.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제품 안에 저희가 듀얼 어플리케이터로 해가지고 환자분들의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그래서 스프레이 타입과 여기 보시면 스펀지 타입이 같이 있어서 환자분들이 이 제품을 두피에 바르는데 조금 더 최적화되도록 저희가 제품을 구성을 했고요. 또한 해당 제품이 육십 밀리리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 어플리케이터 옆에 눈금을 표시를 해놔가지고 하루 사용량인 이 밀리리터를 초과해서 사용하지 않을 수 있도록 저희가 최대한 환자들의 편의성을 높여서 사 개월 동안 꾸준하게 바를 수 있도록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저희가 다양한 전문 의약품들이 있지만 최근에 가장 많이 디테일을 하고 있고 영업활동을 하고 있는 제품은 의료기기 보습제로 분류가 되고 있는 덱세릴 엠디 크림이라는 건데요. 해당 제품은 프랑스에 있는 피에르 파브르라는 제약회사에서 저희가 수입 완제품으로 수입을 해와서 판매를 하고 있고, 이 제품은 병원에서 이제 처방을 받아서 실손보험 청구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 같은 경우에는 아토피성 피부염부터 시작해서 노인성 건조증, 피부 건조증에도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고 열세 가지의 유효 성분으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 아이부터 노인까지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전신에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